네, 저는 지금 전라남도 장흥군 용산면 남포 마을에 와 있습니다. 저 뒤에 저게가 섬이에요. 섬인데 지금 물이 이렇게 들어와 있어가 물이 빠지면 여기를 걸어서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아침에 새해 2022년 새해 첫 해를 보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왔다가 지금 이제 가고 이제 거의 뭐 좀 한산한 분위기입니다. 제가 여기서 비추고 있는 저 바다를 한번 보세요. 아, 요즘 그냥 육안으로는 눈이 부셔서 볼 수가 없을 것 같, 아유, 눈이 시리네요. 이 바다와 저기 또 섬, 거기에 제가 이렇게 서 있습니다. 좀 어떻습니까? 이렇게 전라도까지 와서 제가 이게 새해 이 해를 또 봅니다. 2022년 새해 첫날인데 여기 와서 또 좋은 기운을 받아가지고 제가 생각했던 또 제가 꿈꾸던 목표했던 부분들이 올해도 잘 이루어지길 바라고, 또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도 올 한 해가 건강하고 성취하고 행복한 삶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날이 좀 참네요. 차워도 또 이렇게 좋은 경치를 보기 위해서는 조금 참아야죠. 이쪽으로 한번 와볼까요? 아, 한번 보세요. 정말 좋습니다. 아, 저를 계속 비추지 마시고 저걸 비추세요. 제 잘생긴 얼굴은 뭐 안 봐도 됩니다. 저 끝에 한번 보세요. 자, 이제 촬영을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경치를 한번 볼까요? 여기가 남포마을이라는 곳인데 가구 수는 얼마 안 되네요. 근데 이게 바다와 접해 있는 마을이고, 여기서 쫙 펼쳐져 있습니다. 서해안 쪽에 섬이 많은 거는 잘 아시죠? 여기 또 지금은 이렇게 해 뜨는 모습을 보기 위해서 왔는데, 이게 해가 질 때 노을이 지면 정말 이게 또 아름답다 그러네요. 그 다음에 시간이 되면 노을을 한번 보러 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가 전체 쭉 이 경치를 제가 영상에 담아 봅니다. 저 안쪽으로도 저렇게 마을이 돼 있죠.
여기는 전라남도 장흥군 용산면 남포 마을. 제가 이 전망대 위에 올라와서 이 아름다운 이 경치를 제 영상에 이렇게 담아 봅니다. 아, 정말 좋네요. 이쪽 방향은 지금 눈이 시려서 지금 볼 수가 없습니다. 눈이 시려서. 아, 이건 뭘 뜻하는 건지 제가 앞에 이거 한번 읽어 볼게요. 아, 이게 소동섬의 빛 한번 같이 한번 읽어 볼까요? 소동섬의 빛이라 명명된 본 조형물은 바다로 나간 남편의 무사귀환을 학수고대하며 기다리는 부인의 애틋한 바람과 기원을 나타내고자 하였습니다. 전체적인 조형물의 형태는 바다에 나간 어부들의 길잡이가 되는 등대의 형태와 무사귀환을 염원하는 촛불을 사람의 형상으로 조형화하였으며, 소동섬의 전설을 기리고 이곳을 찾는 방문객들의 무사 안녕을 위하여 본 조형물을 건립하였다고 이렇게 적혀 있네요. 그런 또 뜻이 있었군요. 참 아름답죠. 이렇게 새해 첫날 이렇게 아름다운 영상을 담을 수 있어서 참으로 또 행복합니다. 이게 멘탈을 충전하는 또 좋은 <laughs> 시간 아니겠습니까? 이 영상을 조금만 제가 더 한번 확대해 볼게요. 정말 좋네요. 새해 첫날 이런 좋은 또 경치를 볼 수 있어서 올 한 해 좋은 일들이 더 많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함께 보시는 여러분들도 좋은 일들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